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로렌토 하이브리드.
야, 안 산다며.
에?
안 산다며. 미쳤다 진짜. 네, 몇 번째죠?
14번째
아, 14번째 곤잘로의 에마.
곤잘로의 14번째 <laughs> 쏘렌토 하이브리드 출고했습니다 여러분.
<laughs> 약간 자세가 건들건들해 오늘. 어? 네, 저도 쏘렌토 하이브리드를 갖고 있지만 얘는 <laughs> 딴 겁니다.
네, 쏘카.
네, 저는 G색.
<laughs> 저는 저는 화이트.
네, 축하해.
네, 감사합니다. 제가 또 저요?
얼마나 기다렸어요? 하루?
18시간, 19시간.
<laughs> 네.
네, 정말 우연치 않게 좋은 기회를 갖게 돼서 급하게 갖게 됐습니다.
우연치 않지 않게? 네. 네. 어머니, 제가 따로 한번 전화 드리겠습니다.
후. <laughs>
<laughs> 네, 엄마 아셔?
말씀 안 드리려고 생각하고 있는데 드리라면서요.
네.
<laughs> 너 진짜 나중에 죽어. <laughs> 이렇게. 네, 쌤 시킨 대로 하겠습니다. 네.
어차피 걸릴 거니까. 자, 이 차는 <laughs> 네, 곤잘로 차니까 곤잘로가 소개해주세요.
<laughs> 네. 네. 2022 쏘렌토 하이브리드 기본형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네, 하이브리드 중에서는 기본형이지만 사실은 트렌디 등급이 원래 다른 모델엔 있죠.
네, 맞습니다.
네, 하이브리드는 트렌디가 없기 때문에 프레스티지가 기본 엔트리 등급이고요.
네,
겉보기에 풀옵션인데요?
스타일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스타일을 추가했고 나머지는요?
네, 스타일 옵션만 들어가 있습니다. <laughs>
이 차가 그럼 얼마죠 지금?
출고가요? 아니면 신차 원래 가격 그대로?
출고가랑 신차 원래 가격이 다르다는 건 <laughs> 네, 얼마죠?
디스카운트. <laughs> 네, 저는 일단 취등록세 포함해서 3 아래로 스그나이 뽑았습니다.
네, 스타일을 넣으면 어떻게 나오게 되는지 우리 곤집장님의 차를 바탕으로 한번 함께 살펴보시죠.
<laughs> 네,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스타일 옵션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프로젝션 타입의 full LED 헤드램프 들어가 있고요. 방향지시등도 이렇게 여기서 LED로 나오고 또 여기 뭐 LED 안개등이 있고요. 일단 휠이 바뀝니다. 휠이 19인치, 하이브리드는 19인치로 나오죠. 기본형 그 깡통 트림의 휠이 되게 안 이뻐가지고 걱정을 많이 했는데 스타일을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이 부분 때문에. 네, 그래서 되게 만족스럽고 이런 부분 다 똑같습니다. 하이 글로시 있고 하이 글로시 있고 이 아랫단에 크롬 가니쉬 있고 여긴 좀 네, 밋밋하긴 해요. 플라스틱 무광이어서. 그리고 roof rack도 있는데 스티커가 있었네. 떼도 돼요?
언박싱? <laughs>
언박싱을 많이 했다고 생각했는데 비닐 뭐 좀 이따 뜯죠.
<laughs>
뭐야? <laughs> 사실 스타일 옵션 넣어도 티가 나긴 납니다. 안테나에서.
이렇게 보시면 네, 8인치 디스플레이 오디오 사양이어서 샤크 핀 안테나가 없습니다.
아, 이 차가 내비가 없죠. 아, 드디어 8인치 사양을 볼 수 있게 됐구나.
네, 아, 이게 저는 제일 만족스럽습니다.
실제로.
전동식 테일게이트.
기본형에도 전동식 트렁크.
네, 생 기본형인데도 느리게 설정해놨습니다.
원래 이렇게 느리게 올라가나? 아, 그래요? 이 매트도 기본이죠.
네, 양면 luggage 매트.
네, 이것도 기본인가요?
아, 이건 짬바정 선생님이 주신 포르쉐 전리품입니다. <laughs> 네.
네. 이거 시트 한 방에 접는 거 곤잘로 굉장히 좋아하는 옵션인데 기본이고 22년형부터는 이런 식으로 LED 실내 등도 기본 제공됩니다.
네. 그 하이브리드는 이 아래 공간이 좀 작긴 하더라고요. 그래도 뭐.
여긴 이제 배터리고, 네.
네.
이 앞에는 자리 엄청 많잖아요. 이거 앞에.
네, 맞습니다.
네, 5인승.
네, 5인승 사양입니다.
겉에 제 차랑 차이점은 이거밖에 없네요.
네, 이거밖에 없습니다.
네, 핫선 없는 거랑.
이거 좀 티 많이 나요?
네, 완전 싼 차 같아요.
예?
<laughs>
<laughs> 실내입니다. 쏘렌토 하이브리드 기본형인 프레스티지. 실내에는 아무런 옵션도 안 들어가 있는 기본형 사양의 실내인데요. 다 있습니다.
이게 진짜 아무것도 안 해도 이렇게 나온다는 거잖아요.
네, 전부 다 있어요.
저는 내비를 넣었는데 솔직히 이거 되게 걱정 많이 했거든요.
네, 이 부분 맞아요.
8인치 걱정 진짜 많이 했는데 그냥 아무렇지 않은데요? 그냥 똑같은데?
되게 자연스럽지 않아요? 원래 이렇게 8인치 들어가면 여기를 하이 글로시 빼고 막 이렇게도 하는데,
그러니까 보통 내비 옵션을 무조건 넣게 하려다 보니 기본 오디오 디자인을 굉장히 구리게 일부러 만들잖아요.
네, 그쵸.
너네 옵션 안 나왔으니까 대신 이렇게 그지 같은 거 달고 다녀야 된다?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
맞습니다.
근데 얘는 버튼들도 좀 약간 성의 있게 소니 오디오 스타일로 해놨고,
<laughs> 네,
아니 오히려 이제 10.25인치 내비를 넣으면 터치식인데 저는 터치식보다 이게 더 일단 비주얼 면에서는 더 괜찮다는 생각이 들고, 무엇보다도 8인치 디스플레이 오디오 같은 경우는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와 무선 애플 카플레이가 제공이 됩니다.
딱 잘로의 S21 블루투스 연결로 바로 안드로이드 오토가 활성화됩니다.
네. 아, 이거는 진짜 부럽다. 근데
약간 근데 delay가 있긴 해요. 네, 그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고.
무선이니까 뭐. 프로세서가 좀 더 낮을 수도 있겠다. 근데
맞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봐도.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풀 오토 에어컨 온전히 기본이고 공기청정 모드 되게 좋죠.
공기청정 모드도 진짜 마음에 들어요. 이게 예전에 탔던 G70에 있었는데 그때는 좀 무식했다 해야 되나?
와,
막 하다가 아 이렇게 됐는데 되게, 네, 근데 되게 자연스럽게 바뀌었습니다.
내기로만 쏘고 그냥 늘상 틀고 다녀도 괜찮을 정도이고, 한번 틀어봐 주세요.
맞습니다. 다 있어요. 통풍 있고 열선 있고.
와, 이거 근데 야간에 이 LED가 여기 이렇게 반사돼요.
네.
Ambient라고 생각하고 타고 있습니다.
아, 지금도 약간 반사가 되네요.
근데 이게 엄청 세요. 근데 약간 이거는 좀 여기가 무광이었어야 되는 것 같아.
약간 벤츠 느낌. <laughs> 벤츠인가?
<laughs> 네, 이렇게 돼 있고,
네. 하이브리드라서 SBW도 기본이고요. 여기도 다 꽉 차 있어요.
네,
열선, 오토 홀드, 경사로 저속 주행장치, EPB, 뭐 전방 센서, 후방 카메라, 뭐 다 있습니다.
진짜 없는 게 없다.
네, 핸들도.
ECM도 기본이고,
그렇죠. ECM 기본이고, 하이패스 기본이고.
요거 LED 실내등 요거, 깔끔하죠.
네, 바로 LED 실내등 기본 쌈바리.
아, 여기가 비어있구나.
여기 뭐예요?
여기가 SOS, 여기가 기아 커넥트. 아, 이게 비어있네. 이게 빨간색 버튼이어서 기억이 나요. 계기판은 저랑 똑같은데 주행을 벌써 100km 넘게 했어요.
네, 했습니다.
네. 주행감에 대해서도 소개해 줄 거예요? 첫 인상?
아유, 해야죠, 해야죠.
아주 나한테 입이 닳도록 왜 이걸 진작 안 샀는지 모르겠다고.
진짜 너무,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진짜.
<laughs> 너무 좋다고 막 그런 얘기를 떠들어대던데,
아, 오늘 너무 좀 흥분하는 것 같아.
이따가 주행은 B씨를 한번 태우고, B씨가 또 이거 되게 사고 싶어 하잖아요.
아, 와, 완전, 그쵸.
네, 그래서 데리고 왔는데 어디 갔지? 아, 저기 있구나. B씨 한번 만나보고 올까요?
아, 예.
뭐 하세요?
<laughs>
기다리고 있었어요.
<laughs> 아, 그래요?
타보려고.
이따가 한번 옆에 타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어떤지. 지금 그 얘기하고 있었거든요.
아, 알겠습니다.
네. 네, 천장 이렇게 블랙으로.
블랙으로 나와 있습니다.
아, 고급스러워요.
네. 아, 파선이 있으면 좀 좋을 것 같긴 한데.
이게 파선이 있으면 실내등이 여기랑 저기 두 군데 들어가는데 가운데 시원하게 박혀요.
네.
위치는 상관없지만 이게 좀 <laughs>
높이는 어때요? 차이 나요? 헤드라이너?
저도 뭐 뒷자리에 앉아본 적은 없어서.
어차피 근데 뭐 실내 공간이 워낙에 넓어가지고.
네, 이거 뭐 지금 보면 뭐 의자가 뒤로 와 있는데도 불구하고 남아돕니다.
네. 의자 앞으로 빼드릴까요? 동승석 walk-in device.
우와,
자, <laughs> 롱승석 walk-in 리바이스. <laughs> 네, 그래서 딱 하면 이제 진짜 진짜 완전 해자 아닙니까 이거?
럭셔리하다. 아니, 이게 4천만 원이라고?
이거 보이십니까 이거?
로게라.
람바정 선생님이 선물해 주셨습니다.
우리 로독자분들이 제 차 블랙박스, 룰렉박스 보실 때마다 도대체 어떤 제품이냐, 제가 항상 단종돼서 구할 수 없습니다 라고 했는데 미리 몇 개 쟁여놨었거든요.
네. <laughs> 네. <laughs> 아,
네, 우리 랄로를 위해서 제가 선물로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디다 팔아먹진 않겠지?
아유, 딱 깔아야죠.
<laughs> 네.
근데 시원하게 딱 깔아야죠. 인테리어 구성 면에서 딱 한 가지 아쉬운 게 있긴 합니다.
네.
제가 람바정 선생님 차를 되게 옆에 많이 탔는데, 그때 이제 내비 띄워놓고 옆쪽에 하이브리드 전환 하는 거 있잖아요.
분할 스크린이 안 된다.
네, 분할 스크린이 안 돼가지고 그 에너지 흐름도를 이 클러스터에서 봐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또 보면 또 여기서 연비가 안 나온단 말이죠. 또 바꿔줘야 한단 말이죠, 이렇게.
그쵸. 그죠? 23.1?
<laughs> 네.
저 정도 연비는 뭐 기본이죠, 사실.
네. 그래서 이게 조금 아쉽긴 한데 나머지 구성은 진짜 기대 이상이에요.
엔진을 켜지 않고도 이렇게 에어컨이 오랫동안 <laughs> 이건 거의 전기차예요.
굉장히 좋습니다.
배터리 용량이 많이 커져가지고 진짜 뭐 정차했을 때 이렇게 에어컨 켜고 있어도 거의 엔진이 안 들어오더라고요.
네네네. 저는 한 번도 안 들어왔어요. 그래서 가끔씩 들어온다고 말씀하시는데 저는 잘 모르겠어요. 네.
저보다 배터리 몇 개 더 넣어줬나 보다. <laughs> 네, 쌉소리고요.
<laughs>
뒷자리는 뭐 최근에 리뷰를 많이 해서 아시겠지만 똑같습니다. 이렇게 미친듯이 넓은 네, 이 정도 공간의 legroom을 제공을 하고 뒷자리 각도도 조절이 되고요.
네.
곤잘로 차니까 넘기진 않을게요.
아, 괜찮습니다. 뭐 마음대로 쑥쑥쑥쑥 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있고 <laughs>
<laughs> 열선도 있고요.
아, 맞아.
네.
네, 프레를 살지언정 열선 시트가 제공이 되죠.
네. 보니까 뒷좌석에 컵홀더가 4개더라고요.
어떻게 그러지?
여기 양쪽 문에 2개, 그리고 아, 여기도 있네.
아, 여기
여기 2개, 이 센터에 2개, 6개네요.
6개.
컵홀더를 진짜 많이 달았어요.
3명밖에 못 하는데.
그러게요. <laughs> 굉장히 많이 달아놨습니다.
<laughs> 네. 아, 근데 내가 왜 그동안 그렇게 좋다고 했는지 알겠죠?
이제 진짜 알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를 왜 진작에 안 했지라는 생각이 진짜 많이 들어요.
내가 사라고 사라고 했더니 어?
그쵸. 그랜저에 흠뻑 취해가지고 제가
그랜저 어디 갔어요?
저 지금 배 타고 떠나고 있을걸요.
<laughs> 네, 그러면 정말 좋다는데 도대체 얼마나 좋은지 PC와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laughs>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아, 야, 나 진짜 설레가지고 지금 카메라 켜자마자 지금.
아, 그러니까요.
<laughs>
내가 다 설리네, 이거.
아, 차 뽑을 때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아, 진짜 아, 진짜 부러워요, 근데.
설레는 마음, 신나는 마음, 궁금한 마음 이런 거 있잖아요.
아, 나 느껴보고 싶다, 나도.
아유, 조만간 느끼시게 되고.
아,
저도 너무 우연찮게 받았기 때문에.
아, 진짜 부럽습니다.
일단 지금 B씨와 함께 그걸 해볼 건데요. 그냥 이 차를 지금 받고 아주 친해지고 있는 중이고, 하이브리드 시스템도 제가 소유해본 적은 또 처음이기도 하고 이래가지고 좀 어색하거든요, 낯설고.
네. 아, 네.
첫인상이 어떤지 정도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출퇴근 한번 해보니까 이렇더라, 기름 한번 넣으러 가보니까 또 이렇더라, 뭐 이런 impression?
음. 첫인상?
아예 멋있게 말하면 impression?
아, 아,
<laughs> 그 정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짬바 선생님 옆에 굉장히 많이 타봐가지고 좋은 건 알고 있었어요.
네. 네. 네.
제일 좋았다고 느꼈던 게 짬바 선생님 차를 타고 이제 영등포로 한번 갔다 왔었거든요.
네.
와, 근데 그때 진짜 차가 너무 막히는 거예요.
음,
올림픽대로가 그냥 멈춰있어. 와, 죽겠는 거예요 진짜.
그쵸.
차도 운전 막 다들 이상하게 하고 그날따라 짜증난다 이러고 있었는데 연비를 딱 보니까 24?
음, 24요? 와,
리터당 연비가 24인 거예요. 아, 일단 거기서 완전 저는 헷가닥했죠. 와, 그랜저는 이 상황이면 4 나오는데 <laughs> 24가 나오네? 와, 진짜 미쳤다.
역시 하이브리드네.
그랬는데 아니, 그때 와, 진짜 하이브리드가 넘사벽이구나라는 걸 느끼고,
어,
쏘렌토에 원래 큰 관심이 없긴 하거든요, 제가.
네.
너무 저랑 안 어울리는 차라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네네.
근데 이제 좋네 하고 보니까 승차감이 또 좋은 거예요.
오.
쏘렌토 가솔린 제가 최근에 리뷰했을 때 좀 딱딱하다 그랬잖아요. 좀 스포티한 느낌이 있고 막 코너길 되게 잘 달리고.
네네. 산타페가 더 좋다고 하시죠.
쏘렌토 하이브리드는 또 다른 거예요. 좀 더 부드럽고 좀 말랑말랑한 느낌도 있고, 완전 부드럽진 않지만 그래가지고 승차감도 괜찮네?
음. 어. 네.
하고 딱 창문을 옆으로 봤는데 한강이 보여.
아.
SUV만 누릴 수 있는 그 특권. 제가 SUV 경험이 뭐 끽해봤자 코나 그리고 미니 컨트리맨 이 두 가지밖에 없잖아요.
아, 맞죠. 코나 사셨죠. 네. 걔네는 또 SUV 치고 또 낮으니까 좀.
네, 해치백이죠, 해치백.
<laughs>
<laughs> 작잖아요, 사실.
네.
SUV라고 하기엔 너무 좀 옹색한 크기여가지고.
네네.
아, 그때 완전 미쳤죠. 반했죠, 그냥. 아, 이거 좋다.
아.
아, 너무 좋다. 이거 계약 얼마나 걸릴까 했는데 18개월. <laughs> 그때부터 막 현타가 찾아오는 거죠.
와.
우연치 않은 기회로 되게 빠르게 출고받을 수 있었는데 첫인상이 너무 좋습니다.
네. 갑자기 찾아온 행운.
갑자기 찾아온 거예요. 너무 사랑스러워요. 아, 너무 사랑스러워 진짜. 오빠 말까요? 그 연비에 대한 스트레스가 일단 많이 줄었고, 그랜저가 그쵸.
아, 그랜저 또 타시면서 또 많이 좀 스트레스 받으셨죠.
그래서 출퇴근 환경이 또 가다서다를 굉장히 많이 반복하는 구간인데 그랜저 되게 만족하면서 타긴 탔지만 그 연비 게이지 볼 때는 되게 좀 스트레스였었는데, 일단 얘는 서 있으면 서 있을수록 만족스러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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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연비 보면은 기분 더 좋아지겠네.
기분 좋고, 일단 지금 저희도 지금 정지해 있는 상태인데 엔진 안 돌아가잖아요.
네네. 네.
에어컨 빵빵하잖아요. 근데 진동은 또 없네?
오, 아, 맞네.
이런 느낌.
진동이 하나도 없네.
엔진이 꺼져 있으니까
어. 지금 통풍이랑 에어컨이랑 다 켜놨는데 진동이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없죠, 없죠. 엔진이 안 돌아가니까.
네. 네.
저는 정지했을 때 엔진이 켜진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아직 뭐 얼마 안 되긴 했지만.
음.
짬바정 쌤한테 원래 이런 거냐 물어봤더니 그건 또 아니래요.
네.
가끔씩 켜지긴 하는데 그 예전에 그 그랜저 IG 하이브리드를 타셨었잖아요, 짬바정 선생님이.
네네.
근데 걔는 멈춰있을 때 시동 켜지는 케이스가 더 잦았대요. 투싼에 비해서.
아.
아, 투싼이란다. 뭐죠 얘? 아, 쏘렌토 하이브리드에 비해서. <laughs> 쏘렌토 하브에 비해서 걔는 정차에 있을 때 엔진이 많이 켜지긴 했는데 얘는 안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네.
제가 봤을 때는 저는 거의 정지했을 때 엔진이 켜진 적이 없어요.
어. 어. 주변 분들은 또 뭐라고 하세요, 그럼?
주변 분들한테 안 알렸거든요, 사실은.
네네.
말을 하긴 해야 되는데 엄마도 몰랐어. <laughs> 그래서 어떻게 말해야 되지?
언제 말씀하시려고?
지금요.
지금이요?
말 나온 김에 해야겠다 그냥.
지금 하신다고요?
<laughs> 어무이. 찐으로 합니다, 여러분. 찐으로. 눈치를 채셨나?
어, 안 받으시지?
식사하시나?
연결이 되지 않아 비 소리 후.
아.
<laughs> 근데 이걸 이제 뽑는다고 했을 때 친구 몇 명은 알고 있었거든요.
네. 네네.
제가 미리 말해가지고.
음.
근데 다들 안 어울린다고 하긴 하더라고요. 뭔가 이미지가 야 그래도 아무리 그래도 너 아직 쏘렌토 탈 그 정도 레벨은 아닌데, 그 정도 나이가 아닌데 라고 하길래 일정 부분 전 여보세요?
아. 아.
아들, 엄마 앱 찍는 시간이라 가지고 전화 못 받았다.
아니 엄마 할 말이 있어서.
왜? 왜요? 우리 아들 할 말 있다 그러면 무서운데요.
아니 <laughs> 엄마 차 샀어 나.
뭐? 또? 또 차를 바꿨어?
그랜저가 엄마 오늘 내일 하더라고.
어. 그래서,
그리고 그거 팔고
어.
하나 갖고 왔다.
아니, 도대체 몇 번째야?
이거 하이브리드라서 취득세도 할인받고 차값도 할인받고 뭐 이것저것 많이 할인받아가지고 이번에는 오래 탈 기다.
어, 어. 그렇네. 이번에는 좀 오래 탈기가, 네가 이번에는 오래 탈기다.
<laughs>
큰게 몇 번째인데?
아니 엄마 이번에는,
할 때마다 이번에는 오래 탈기다 했지.
아니 이번에는 오래 탈. 됐니?
아.
<laughs> 됐다.
잘 넘어갔다, 잘 넘어갔어.
사실 걱정했어요.
어.
엄마 전화가 왔는데 거절을 눌러야 되나, 욕을 하실까봐.
네.
<laughs> 욕을 하실까봐 굉장히 걱정을 했는데, 근데 이번에야말로 진짜 오래 타지 않겠습니까?
아, 다행히 욕은 안 하셨어요.
약간
아니, 그럼 이번 쏘렌토는 그럼 얼마나 타실 생각이신지.
관짝으로 쓰지 않을까. <laughs> 기회가 좋아가지고 차를 빨리 뽑게 됐잖아요.
네네.
일단 그 부분에 있어서 되게 우연찮게 찾아온 행운이라고 생각하는데, 이런 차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처음이에요.
네. 음.
완전 처음.
네.
하이브리드 처음, 중형 SUV 처음, 뭐 전혀 생각지도 않은 그런 조합을 지금 타고 있는 건데, 초기 impression 단계에서의 만족도가 되게 높습니다.
네. 아.
예, 원래 제가 차를 가지고 오면 처음에 좀 뽕 많이 받아가지고 아, 차 막 좋아요, 막 와, 와 뒤진다 <laughs> 약간 이런 반응을 보이는 편이긴 하지만 얘는 그냥 아, 이거다, 이게 진짜 최고의 선택지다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laughs> 네. 어. 아. 최고의 극찬. 여태까지 타셨던 차 중에?
상위 티어에 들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이게 14번째 차거든요.
오.
<laughs>
만만치 않네요. <laughs>
성실 납세자 <laughs> 14번째 차인데 이번에야말로 진짜 진짜 오래 탈 수 있지 않을까.
네. 아.
예.
B씨도 뽑으세요. 진짜로.
아, 진짜 계약 넣어야겠어.
지금 계속 차 고민하고 계신데 얘도 선택지에 들어가 있어요?
네네. 아, 무조건 이쪽이.
사실 이게 기본형이잖아요.
네네.
기본형인데도 다 있으니까.
아, 없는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쏘렌토는 진짜 핵 가성비 차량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아,
저희 B씨도 우연찮지 않은 좋은 기회를 빨리 받으셔가지고
네. 저한테도 이런 행운이 올까요? <laughs>
행운은 갑자기 오는 겁니다, 여러분. <laughs> 소리 소문 없이 갑자기? 네. 여러분들도 그 차 기다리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다들 정말 차를 좀 빨리 받으셔서 저같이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요새 표정이 너무 좋으세요.
네. 아, 행복합니다. 네. 오늘은 처음 말씀드렸다시피 impression이랑 이제 이 차 프레스티지 깡통에 스타일만 넣었을 때 이렇습니다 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출고 신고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은 건데, 이 차를 타면서 좀 더 느끼는 게 있다면 차후에 시승기를 통해서 한 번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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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안녕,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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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후!
<laughs>